자, 이번 시간부터는 피아노 반주 완성 2권으로 수업을 하게 될 거예요. 책 준비해 주시고요. 그럼 첫 장 한번 같이 넘겨보겠습니다. 자, 머릿말 옆에 이번에 2권에서 배우게 될 왼손 반주 패턴 나와 있죠. 이제 조금씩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1번부터 한번 보면 4분의 4박자 빠른 펼침화음 반주. 저희가 4분의 4박자 펼침화음은 배웠는데 이제 이걸 빠르게 하는 걸 배우게 될 거고요. 2번은 4장조 노래 반주라고 되어 있죠. 저희가 알고 있는 장조가 하나 있죠. 다장조인데 이제 자리를 옮겨서 4장조에서도 한번 배워볼 거고 8분의 6박자 펼침화음 반주도 나오게 됩니다. 저희가 박자표 공부를 그때 다시 한번 하면서 8분의 6박자 박자 한번 잡아볼 거고요. 그리고 바장조 또 한번 같이 수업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마무리로 4분의 3박자 빠른 펼침화음 반주, 이렇게까지가 2권 전체에서 배우게 될 왼손 반주 패턴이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저희가 4장조와 다장조와 바장조 세 가지 장조를 저희가 수업을 한 게 돼서 조금 더 다양한 노래가 가능해질 것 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한 장 더 넘겨보겠습니다. 자, 차례는 이제부터 저희가 어떤 노래로 수업하게 될 건지 나와 있는 쭉 목록이라고 보면 돼서 그냥 한번 넘어갈게요. 자, 교재 6페이지 1권에서 배운 이론을 복습해 봅시다. 다 같이 한번 펼쳐주시고요. 저희가 1권에서 배웠던 이론을 한번 쭉 훑어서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1권에서는 저희가 반주가 어떤 것인지 한번 맛을 봤었고요. 또 C, F, G 코드에서 기본 위치에서 반주하는 것, 또 자리를 바꿔서 자리 바꿈 화음까지 배웠었어요. 자, 저희 오른쪽 7페이지 보시면 알파벳 음이름이라고 돼 있는 데부터 쭉 뒤로 넘겨서 13페이지까지 저희가 복습하는 이론 쭉 나올 거예요. 저랑 같이 살펴보시면서 밑에 거 같이 풀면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7페이지 보시면 알파벳 음이름 나와 있죠. 저희가 도, 그냥 기본이 되는 이 도 음이름은 저희가 알파벳 음이름으로 C라고 불렀었어요. 라부터 시작해서 A, B, C, D, E, F, G 이렇게 갔던 거 기억나시죠? A, B, C, D, E, F, G, A, B, C까지 가시면 됩니다. 이건 코드에서 저희가 중요하게 배우는 사항이기 때문에 꼭 외워주셔야 되시고요. 잠깐 일시정지하고 밑에 거 쭉 한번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푸신 분들은 8쪽 저랑 같이 따라오겠습니다. 자, 8쪽 보시면 기본 위치 화음 나와 있어요. 저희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8쪽 맨 위쪽에 파란 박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1권에서 배운 C, F, G 코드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C 코드는 도미솔, F 코드는 파라도, G 코드는 솔시레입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C 코드 도미솔, 그리고 F 코드는 C, D, E, F, 파에서 시작하는 3화음, 파라도, 그리고 G음은 F, G, 바로 하나 옆에 G 코드, 솔, 시레까지 배웠었어요. 악보 보시면 코드 이름은 3화음을 이루고 있는 세 개의 음 중에 가장 밑에 있는 음의 알파벳 음을 사용한다고 되어 있죠. 자, 딱 봐도 이게 C 코드예요. 맨 밑에 있는 음이 도죠. 그래서 저희가 코드 C를 사용합니다. F는 가장 밑에 있는 F. F에서부터 쌓은 3화음이기 때문에 파라도가 F 코드. 그럼 자연스럽게 솔시레는 G라는 영어 알파벳을 사용해서 저희가 표기를 한다라고 배웠었어요. 이 화음들을 기본 위치 화음이라고 불러요. 저희 8쪽에 악보에 나와 있는 거 보면 음들이 다 다닥다닥 붙어 있다고 그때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붙어 있는 음은 기본 위치 화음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슬래시나 이런 거 쓰지 않고 그냥 영어 계이름 C, F, G만 나와 있으니까 자리 이동해야 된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8쪽, 9쪽 한번 같이 풀어주실게요. 자, 되신 분들은 저랑 같이 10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리바꿈 화음, 자, 나와 있죠. 자리바꿈 화음은 아까 기본 위치 화음에서 자리를 이렇게 이렇게 바꿔줬던 거 기억나시죠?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교재 10페이지 읽어보겠습니다. 자, 자리 바꿈 화음은 기본 위치 화음에서 세 개의 음 위치가 바뀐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C 코드의 기본 위치 화음인 도미솔이 미솔도 또는 솔도미로 바뀌는 거지요. 자, 이럴 때 코드의 이름의 표시는 사선을 이용해서 기본 위치 코드 이름 그리고 슬래시 3화음 음 중에 맨 밑에 알파벳을 표기하게 됩니다. 라고 나와 있죠. 악보 보시면 C 코드는 도, 미, 솔 세 개의 음으로 되어 있어요. 저희가 기본 위치 화음이 도가 맨 밑으로 가기 때문에 미를 또 맨 밑으로 보낼 수 있고 또 솔을 맨 밑으로 보낼 수 있다. 이렇게 배웠었고 표기는 C 슬래시 E 그리고 C 슬래시 G 이렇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었고요. F 코드는 그럼 똑같이 F 여기서 파라도 중에 라를 또 맨 밑으로 보낼 수 있겠죠? 이 파를 위로 올려줄게요. 그럼 라도 파가 되겠죠. 이게 F 슬래시 A 코드예요. 맨 밑에 A가 깔려 있으니까 F 슬래시 A 그리고 도를 또 맨 밑으로 보낼 수 있겠죠. 이렇게 되면 F 슬래시 C 코드입니다. 자, 그럼 G 코드도 볼게요.
기본 위치 솔 시레, 그리고 시를 한번 맨 밑으로 보내볼게요. 이 솔을 맨 위로 보내서 시, 레, 솔. 그럼 이 코드는 G 슬래시 B 코드라고 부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한번 옮겨볼게요. 지금 레를 맨 밑으로 보낼게요. 자, 시를 위로 가져와서 레, 솔, 시 되면 G 슬래시 D 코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저희가 다 배운 부분이라서 오른쪽에 있는 이론 13페이지까지 나와 있으니까 쭉 한번 풀어보시고 이번 시간은 1권 복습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인 2권 수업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